말도 안 되는 경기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은 프로토스를 왜 시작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하드코어 zealot rush가
Upgrade complete.
오늘 소개해드릴 경기는 0910 신한은행 프로리그 화승오즈의 이제동 선수와 MBC 게임 히어로의 염보성 선수의 경기입니다. 2009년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한 이제동 선수는 비록 광3패라는 흑역사와 함께 팀의 우승을 이끌지는 못했지만 최강자의 자리에 올라선 개인리그뿐만 아니라 프로리그에서도 독보적인 활약을 펼치며 0809 시즌을 63승 26패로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시작된 0910 시즌, 개인리그에서는 2010년부터 간모드에 들어선 이영호 선수에게 최강자의 자리를 내줬지만 여전히 2009년에 버금가는 기량을 유지했고 프로리그에서도 51승 21패로 독보적인 활약을 이어갑니다. 하지만 팀원들의 기복으로 팀 성적은 급락했고 결국 포스트 시즌 탈락이 확정된 가운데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인 MBC 게임 히어로와의 경기에서 2세트에 출전하여 염보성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염보성 선수는 개인 리그에서는 뚜렷한 한계를 보였지만 2007 시즌과 2008 시즌에서 정상급 기량을 선보이며 프로리그에서는 줄곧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팀의 테란 에이스로 활약합니다. 그 이후 0809 시즌에서는 이전 시즌들에 비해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이며 27승 22패로 시즌을 마감했지만 0910 시즌에서는 초반부터 연승 행진을 거듭하며 역대 다섯 번째로 프로리그 100승을 달성하는 등 좋은 분위기를 이어갑니다. 한편 시즌 막판까지 3위 자리를 지켰던 팀은 화승오즈와의 마지막 경기에서 승리하면 2위까지 넘볼 수 있는 상황이 되었지만 팀의 에이스 이재호가 1세트를 내주며 패배의 먹구름이 드리운 가운데 2세트에 출전한 염보성 선수는 이제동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두 선수의 경기 함께 보시죠.
2세트 경기 포트리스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는 왼쪽 빨간색의 이제동 선수입니다. 화승오즈의 이제동 선수의 진영이 지금 확인되고 있죠. 왼쪽이고요. 이에 맞서는 염보성 선수는 오른쪽입니다.
네.
오늘 에이스 MBC 게임 히어로 내에서 지금 승률 가장 좋고 승수 가장 많이 싼 이재호가 무너졌어요. 자, 위로 드론 보내서 hatchery 바로 올리고 있는 이제동 선수.
네.
예, 그리고 그렇죠.
테란전에서 연승 달리고 있죠.
예, 또 이 초반 그런
커플일수록 이제 당당한 모습을 많이 보이죠.
예.
<laughs> 예.
역시 둘의 힘이 강합니다.
예. 이 두 분이, 예, 그렇죠.
예.
네.
자, 오늘 경기 중요한 경기. 지금 화승오즈를 오늘 응원해주신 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네. 예.
예, 오늘 경기, 지금 또 화승오즈, 예.
예.
아, 예, 우등버스를 타고 오셨는데요. 사랑하기 때문에 저렇게 고생을 하시면서까지 오신 겁니다.
예.
네.
자, 앞마당 쪽에 command center 올려놓고요.
먹고 나오는 그 병력을 바탕으로 이제동 선수가 끊임없이 찌를 때 그것을 안정적인 수비를 통해서 막아내야 염보성 선수도 추후에 한방 병력에 힘이 생기는 거죠.
예. 자, 깊숙하게 들어가지 않고 이 본진 쪽에 수비하고 있는 염보성 선수.
네.
아래쪽과 위쪽에 병력 나뉘면서.
오, 그러면서 이쪽 지역 가스 채취를 늦추면서 7시 쪽에 hatchery를 먼저 폈는데, 그만큼
네. 그런 체제 같거든요.
네.
예, 이 염보성 선수는 테크를 이제 two barracks에서 멈췄습니다. 바깥쪽에 나가는 그 타이밍을 최대한 뒤쪽으로 늦추면서 안정적인 수비를 함과 동시에 테크를 확보를 해서 한방 병력을 빨리 조합해서 지금 치겠다라는 이런 생각 같습니다.
Starport가 올라가고 있고, 뭐 깊숙하게 나가는 모습이 안 보이고 지금 계속해서 수비하고 있는 염보성 선수예요.
네.
예, 수비는 좋은데 지금 터렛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제 이제동 선수가 포커스가 완성이 되고 하이브급 그런 유닛들이 나왔을 때 상대방의 mutalisk 체제인 만큼
예,
네.
자, 길게 보고 있는 건데
그레이그 Spire.
예.
과연 defiler와 이 가디언을 어떻게 막아낼까 궁금해집니다.
어우. 예. 그리고 이제 mutalisk를 여기서 잃게 되면 상대방이 two dropship 플레이를 해서 본진 안쪽으로 들어와서 테크를 무너뜨릴 만한 시점에 그때 좀 어려움을 겪게 되거든요.
어우,
네, 예, sunken도 꽤 지어놨는데요.
자. 네.
자, 여기서 하나, 우선 뒤쪽으로 한번 빠집니다.
네.
거기다 defiler mound까지 확보하고 있는 이제동 선수예요.
네.
Ultralisk K1까지.
예.
마린들은 그냥 녹아버리는데요.
6.
전방위적인 수비입니다. Dropship 날아오라 이거. 어차피 이렇게 vessel 쓰고 bionic 병력으로 자꾸 이렇게 결국 이제동 선수도 굉장히 지금은 힘이 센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따라가는데요.
예.
추격하는데요, 그냥.
자, 먼저 눌러 앉아야죠.
네. 앉을 거면은 먼저 눌러 앉아야죠.
어우.
Two dropship으로 울트라 나오기 전에 적의 병력의 공백기를 노려보겠다라는 건데요.
아!
우와!
와!
제대로
Plague!
야!
맞았어요!
무슨 psionic storm을 뒤집어 쓴 것 같습니다.
와! 아, 이거 처음 그 공격을 좀 시도하는 상황인데,
예.
예.
바로 plague 맞고 뒤쪽으로 쫓겨갑니다.
와. 저 정도 범위라면 스톰 한 3방 정도는 잘 사용을 해야
예.
예.
가능한 만큼의 그런 범위였었는데요.
야.
적의 추가 확장을 계속해서 끊어만 주면 됩니다.
와, barrack이 무슨, 예.
와.
Barrack이 거의, 그러니까 한 번 찍으면 마린 한 부대가 나올 만큼 지금, barrack을 건설을 해놨네요.
예, dropship 나왔는데, 문제는 이제동 선수가 이 드랍 공격에 대해서 지금 방어태에서 갖춰놓은 거죠.
네.
와, SCV 그 화력이 이렇게 대단했나요?
예. 이거는 dropship 하나가 빨리 나가서 그냥 이 확장기지부터 깨야 될 것 같습니다. 센터를 잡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야, 뒤쪽으로.
야, 뒤로 돌아왔는데, 지금 머리 업그레이드가 지금 잘 돼 있어요.
네, 가디언 쓰기가 좋은 위치는 아니죠. 예, 그렇죠. 이쪽 확장기지 깨고 센터 장악하면서, 필요하다면은, 예, 마인도 지금은 여기는 깰 수 있죠.
Raider canal!
예.
자, canal부터 파괴를 해야 됩니다.
Canal 깨야죠, canal. 예.
네.
자, canal 깨고, 이후에 hatchery.
이제동 선수가 진짜 아무런 그 견제 없이, 아무런 그 위기 없이 포커스를 먹었다고 좋아하는 이 시점이 바로 지금 이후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포커스를 먹고 힘을 폭발시키는 시기가 바로 지금이거든요. 그러니까 울트라와 zergling defiler 뭐 이런 조합으로 멀티의 센터에 있는 멀티는 싹 날려줘야 돼요.
예.
충분히 가능하고요, 지금.
오우. 예, 사일업된 울트라가, 자, 센터 쪽으로 지금 나오고 있죠?
네.
예, 폭발시킬 수 있는 그 시간은 짧습니다.
이제동 선수.
네.
네, 마린 메딕, 그리고 이 vessel로 좀 버텨줘야 되거든요.
자,
네.
아, 저 지금 워낙에 이 강력한 유닛이기 때문에 그래도 마린 메딕 뭉치면서, 자, 하나 제거.
Defiler까지 있으면 확실하게 지금 미는 상황이 나올 텐데요.
아, 예.
예, Dark Swarm 펼쳐졌습니다. 뒤에 병력 와서, 자, 막아내야 되는 거예요, 지금.
Dark Swarm. 네.
자, 다크섬이 좋은 느낌인데 plague
Plague.
Plague 또 제대로 들어갔네요.
좋았어요.
네.
야, 이것도 한 방에 이렇게 묻혀버리나요?
와, Plague 어마어마하게 묻혔네요.
와.
예, 그리고 이제 저기다가 울트라 hold 시켜놓은 거는 추가 병력 지금 찍어내느라고 울트라를 hold 시켜놓은 거거든요.
예.
바로 지금 달려야 됩니다. 중요한 거는 defiler의 존재거든요.
예, 여기서 드랍 준비.
본진 drop까지 가나요? 본진 drop까지 가나요?
자, 옆에 내려놓습니까? 자, defiler,
자, 둘 중에 하나.
야, defiler가 여기다 있었네요.
defiler. 어우.
야, 서플 전부 다 파괴시키면요.
네.
센터에서 또 plague를 맞아놓은 게 마린 숫자가 여기서 많이 줄어버리면은 본진 수비해야 됩니다.
어우.
본진 지금
빨리 가 정리하다 plague 제대로 들어갔어요.
야, plague!
여기 다 깨져 병력이 못 나옵니다.
본진.
병력이 못 나오는 상황이 되기 전에 빨리빨리 극복을 해야 되는데, 활짝 웃고 계세요.
네. 예.
이제동 선수 팬인가 보네요.
자.
자원은 많기 때문에 지금은 서플 지키고 추가될 수 있는 저그의 멀티만 밀어버리면은 염보성 선수가 이 수비를 하고 난 이후에 추가 멀티를 끝낸 싸움에서 좀 이득을 볼 수 있는데 서플이
예. 와, 서플 다 깨져요. 다 깨져요.
아,
다 깨집니다.
밥집이 다 깨집니다.
지켜야 되거든요.
예.
밥집이.
이게 못 나와요, 뭐.
예, 지금은 파이어맷이 다소 필요한 시점인데요.
아카데미가 깨졌습니다.
아카데미 깨졌고,
메딕도 못 나와요.
아, 마린으론.
밥집이 다 깨졌어요. 밥집이.
못 나옵니다. 이거 먹고 싸워야 되는데 나올 수가 없어요.
먹고 싸워야지. 이거 지금 머리를 못 나오면은 지금 이 병력에도 밀릴 수 있거든요.
예. 자, 상대적으로 지금 이제동 선수는 이 다수의 larva를 지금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물량 충원이 바로바로 이루어집니다.
네.
예.
그리고 여기, Defiler 한 기가, 있어요!
예.
진짜 있어요!
D8, 어우, 그래, 제거.
네, Defiler가 있으면은, 울트라가 더 많은 병력을 잡아먹으면서 서플이 막힌 것을 최대한 지금은, 활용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자.
야, 또
거죠.
예.
왔어요.
그렇죠. 지금이 바로 확장을 할 때입니다, 이제동 선수.
네.
아, 지금 상태에서 두 군데 확장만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게 된다면은 이 경기 확실히 잡아갈 수 있거든요.
예.
네, 몰래 멀티 또 아래쪽에 스타팅 포인트 뒤에다가 hatchery 건설을 해가면서 저기서 지금 멀티 자원 확보하기 위한 이런 노력을 했죠.
어?
저글링 드랍 지금 센터에 나와 있는 염보성 선수의 병력이 거의 주력이거든요.
아, 여기서 이 vessel도 지금 체력, plague 맞은 vessel 좀 있어요.
예. 네. Plague 맞았고, 그 다음에 Defiler가 지금으로서는 제일 무서울 것 같아요. 경기가 아래 위쪽으로 지금 엉망이 되는데, 자, 그래도 위쪽에 hatchery 깨는 이런 플레이는 굉장히 좋네요. 6시를 살리기 위한, 6시를 지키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 6시가 지금 이 상태로 계속 돌아가게 되면 울트라가 지금보다 더 쌓입니다. Vessel도 많이 줄었거든요. 저 Vessel 다 죽어요! Vessel 다 죽어요!
야, 뮤탈!
뮤탈 나왔습니다. 자, 살려야 됩니다, 이 vessel. 자, 상대적으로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이 vessel은 살려야 돼요.
네. 네.
자, 예, 거의 뭐 뮤탈리스크 한 기가 지금은 영웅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 끌어들여주면서, 아, 뮤탈리스크를 어떻게든 잡아줘야 됩니다.
네, 테란의 자원줄도 영원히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 위에 추가 확장 올리고요.
자, 여기 저글링 울트라, 저글링 울트라.
네, 달려듭니다만. 아, 이 병력 다 녹으면 힘들어져요.
밀리면 6시 내줘야 돼요. 밀리면 6시 내줘야 돼요.
야, 이거 다 밀리나, 밀리나, vessel도 터졌고요.
밀리면은.
이걸 막아내고 병력이 좀 남았어야 되는 건데요.
이제동. 예.
네. 자, 그리고 이 미네랄, 저기 센터 쪽에 있는 확장 기지를 어떻게든 지금은 지켜서 이 병력 잡아먹고 6시로 바로 뛰어야 됩니다.
네.
6시로 바로 뛰어야 됩니다.
예, 시간이 없어요. 지금 이 병력들이 가만히 기다릴 것이 아니라,
못 이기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스타팅 포인트는 지금 내주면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자, 하나하나.
자, 급해요.
자, 6시 제거.
예, hatchery 하나 내주고 6시 본진만 지켜도 11시가 지금은 hatchery가 완성이 되기 때문에 가스 2개가 더 충원이 됩니다.
이야, 울트라가 지금 라이더스 커널 타고 옵니다.
네.
예, 지금 Defiler 한 기만 있어도 꼈나요?
지금 못 나오나요?
꼈나요? Defiler 꼈나요?
다시 들어갔다 나와야죠. 다시 들어갔다 나와야죠.
Defiler 꼈어요!
Defiler 들어갔다 나와야 되는데, 그래도 울트라, 울트라.
예, 울트라가 있기 때문에 잡아먹기는 하는데, 야, 진짜 자주 껴요, 이제동 선수는.
와.
예.
어우.
예, 이 맵 말고도 다른 맵에서도 한번 껴가지고 정말 피눈물을 한번 흘린 적이 있었죠. 그때는,
예.
예.
예, 경기를 일컬어서 낑낑록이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는데 그때 러커가 꼈고, 자, 지금은 막아냈어요. 6시 한 군데만 살려도 동시에 12시가 살아납니다.
예. 주력 병력입니다.
야,
6시 공격 갔던 병력 다 잡혔고, 이 남은 병력 가지고 상대를 해야 되는데 상대방은 울트라가 있죠.
예.
네.
예, 게다가 염보성 선수는 본진과 앞마당 자원이 거의 떨어진 그런 시점이라서요.
빼야겠어요. Defiler, Defiler.
자, 적어도 지금 하나의 확장은 더 성공시켜야 염보성 선수가 물량 싸움을 할 수 있는 건데요.
Defiler!
예, 지금 말라가고 있고, 자, 추가 확장 중에 아래쪽 시간에 뭐만 좀 하려고 하면 저글링이 와요.
멀티, 아. 네, 자원이 영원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머리 숫자로 지금은 승부를 보면서 hatchery를 다 깨야 되는데, 지금 자신의 멀티 지키느라고 GG!
제재! 자, 화승오즈의 원투펀치! 진정한 이제동 선수, 염보성 선수 시합합니다. 0대2로 뒤집는.